서른의 문턱에서 다시 시작된 이름 바꾼 인생. 한 번 더 비틀린 운명의 장난은 서울이라는 복잡한 도시 한가운데에서 엉켜버린 실타래처럼 서서히 풀릴 듯 다시 얽혀 들어간다. 드라마 미지의 서울의 3화는 그 어느 때보다도 미지와 미래, 그리고 호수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감정선이 복잡하게 얽히며 인물 간의 얇고도 팽팽한 신경전이 본격화되는 중요한 기점이 된다. 쌍둥이라는 기묘한 거울 속 존재를 서로 마주한 채 살아가야 하는 두 여자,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흔들리는 남자 호수. 이 모든 이야기가 촘촘히 얽힌 채 한순간도 시선을 뗄 수 없는 전개로 우리 앞에 펼쳐진다. 첫 장면은 미래가 호수와 나란히 서 있는 장면으로 시작된다. 법정에서 카리스마 있게 사건을 진두지휘하던 호수의 모습과는 다르게 사무실 책상 앞에서 서류를 정리하는 호수는 어딘지 모르게 인간적이고 또 낯설게 다가온다. 그 모습에 눈을 떼지 못한 미래는 결국 작은 한마디를 던진다. 변호사 모드가 따로 있나? 평소에도 좀 그렇게 해. 멋있네. 그 순간 호수의 손끝이 떨리고 말문이 막힌다. 네. 라며 되묻는 호수의 표정은 익숙하면서도 어딘지 설레는 기운이 감돈다. 미래는 그 대답을 기다리지 않은 듯 웃으며 자리를 뜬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그녀조차 알 수 없는 미묘한 감정이 숨어 있다. 호수를 향한 감정이 다시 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그녀 자신이 먼저 눈치채지 못한 것이다. 한편 두손리의 창화농원에서는 또 다른 감정선이 얽혀간다. 미지는 세진과 함께 정리된 농가 한켠을 바라보며 땀을 닦는다. 그 모습을 본 세진은 놀란 듯 말을 건넨다. 이거 언제 다 정리했대? 이제 정신 차렸네. 미지는 땀을 훔치며 짧게 대답한다. 심심해서요. 그 짧은 대화 속에도 두 사람 사이에 피어나는 미묘한 기류가 감돈다. 하지만 이 고요함은 오래가지 못한다. 송경구가 나타나 미지에게 농담 섞인 말을 던지며 분위기를 흐리기 시작한다. 아, 왜 이렇게 쓸데없이 튕겨 오늘? 그 말에 미지는 눈을 흘기며 아무 대답도 하지 않지만 이를 지켜보던 세진은 못마땅한 표정으로 한마디 던진다. 그쯤 하시죠. 됐다잖아요. 단호한 말투에 경구도 어색하게 웃으며 물러선다. 이 작은 한마디는 세진이 미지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짐작케 한다. 한편 서울에서는 미래가 속한 한국금융관리공사의 기획전략팀 사무실이 분주하게 돌아간다. 그런 가운데 최태관 국장이 미래를 조용히 불러 얘기한다. 다음 주에 건물주 미팅 한번 가질까 하는데. 미팅 대상은 다름 아닌 회사 신사옥 부지의 건물주 김노사였다. 미래는 속으로 웃는다. 이건 또 내가 전문이지. 그녀는 신입 시절부터 익혀온 노련한 고객 응대 기술로 이번 건도 깔끔히 마무리하리라 다짐한다. 하지만 그녀를 기다리는 건 생각보다 더 험난한 시련이었다.
건물주 김로사를 찾아간 미래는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정중하게 말을 꺼낸다. 하지만 로사는 날선 목소리로 그녀를 끊어낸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다신 오지 마. 내 땅 팔 생각 없으니까. 차가운 말투에 미래는 움찔하지만 쉽게 물러서지 않는다. 그녀는 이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듯 건물 주변을 청소하고 꽃을 가꾸며 성의를 보인다. 그 모습을 본 로사는 무언가 미묘한 감정에 사로잡힌다. 마치 과거의 자신을 보는 듯한 느낌. 그러나 여전히 표정은 싸늘하다. 아무리 애써도 난 안 흔들려. 돌아가. 그 말에 미래는 고개를 끄덕이며도 뭔가를 품은 눈빛을 띈다. 이 게임 이제 시작이다. 그런가 하면 호수의 사무실에도 새로운 인물이 등장한다. 바로 박지윤. 고등학교 시절 미래와 미지의 단짝이었던 그녀는 우연히 호수와 함께 있는 자리에 나타난 미래를 보고 반가운 듯 인사를 건넨다. 어, 미래야. 너 너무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미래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얼굴로 대답한다. 어. 지윤아. 단순한 재회의 순간이지만 그 안에 숨겨진 질투와 미묘한 긴장감은 두 사람의 과거를 암시한다. 세 사람의 삼각관계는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하고 호수는 그 가운데에서 점점 혼란에 빠진다. 과거를 공유한 두 여자가 지금은 너무도 다른 얼굴을 하고 눈앞에 서 있기 때문이다. 진짜 미래는 지금 호수 앞에 없고 진짜 미지는 미래의 얼굴을 하고 그의 곁에 있는 이 복잡한 상황은 드라마의 중심 갈등을 예고한다. 이처럼 3화는 감정의 복잡한 교차점에 선 인물들을 정교하게 조명하며 다음 화에 대한 기대감을 극대화시킨다. 유미래와 이호수의 관계 진전, 유미지와 한세진 사이의 미묘한 텐션, 박지윤의 등장이 만들어낼 새로운 질투의 축, 그리고 김로사와 미래의 갈등이 더해져 이야기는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 다음 화에서는 과연 미래가 김로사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그리고 호수의 마음은 누구에게로 향하게 될지, 미지와 세진 사이에 놓인 감정의 실타래는 어떤 방향으로 풀릴지 시청자들은 더욱 숨죽이며 지켜보게 될 것이다.